메트로경제 AI 앵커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시대가 장기화되면서 오프라인 매장을 찾는 고객만으로 매출을 유지하는 게 사실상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종업원을 줄이거나 무인 운영 시스템을 장착하는가 하면 이십사 시간 운영으로 매출 안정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업계 역시 무인 키오스크를 활용해 고객 스스로 주문하고 추가 반찬은 알아서 리필하는 셀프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서비스가 뉴노멀 시대의 핵심 키워드로 떠올랐고 대부분의 오프라인 매장에 키오스크가 들어섰습니다. 키오스크를 이용하면서 대면 서비스를 최소화해 감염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비대면 서비스를 선호하며 시간과 공간에 제약을 원치 않는 엠지세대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카페띠아모를 십칠 년 동안 운영해온 베모스가 최근 론칭한 AWTA 역시 최근 생긴 무인카페 중 하나입니다. 에이더블유티에이는 베모스가 개발한 무인커피 vending machine과 디저트 스낵 머신이 이십사 시간 손님을 기다립니다. 매장은 사물 인터넷을 적용해 점주가 집에서도 원격 관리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카드 결제 시스템으로 분실이나 파손의 위험 요소도 없다는 게 업체 측의 설명입니다. 에이더블유티에이에선 직원이 상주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와 비교하면 절반 정도의 가격선에서 커피를 즐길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일부 중노년층의 경우 직원의 도움 없이 키오스크를 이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들을 위해 글씨 크기를 확대하거나 이용법을 쉽게 설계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런 단점을 감안하고서라도 무인 시스템은 고정 비용을 줄여 낮은 가격에 빠르게 제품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과 비대면 시스템이라는 장점으로 국내와 국외 모두 빠른 확산세를 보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상으로 정민양 AI 아나운서였습니다.